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포럼에서 이야기를 듣고 씻지도 않고 지금 헐레벌떡 왔는데, 간헐적으로 이제 지금 배틀필드 V를 즐기면서 인트로 영상이랑 키보드 세팅값이 저장이 안 되는 현상이 있었거든요. 이게 왜 그런가 싶어가지고 이제 포럼에도 가보고 이제 EA 사이트에 가서 제가 글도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어쨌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포럼에 이제 댓글이 달렸어요. 그래서 바탕 원드라이브 때문인 것 같으니까 그걸 해라. 처음에는 그냥 이제 윈도우 계정만 바꿔서 해보라고 했었는데 <clears throat> 결국에는 이게 원드라이브 문제인 걸로 밝혀졌거든요, 지금. 근데 이게 기존에 배필1이나 다른 게임들은 다 상관이 없었는데 이게 지금 배필 V만 이상하게 문제가 되고 있거든요. 이게 원드라이브가 원래 이제 공유 설정을 하면서 이제 폴더를 저희가 지정할 수가 있었는데, 얼마 전에 정확히 제 기간은 기억이 안 나는데 꽤 오래됐어요. 꽤 오래됐는데 이게 중요 폴더라고 해서 바탕화면이랑 그 다음에 문서, 내 PC에 문서가 있었잖아요. 그거랑 그 다음에 이제 사진이 원드라이브에 기본으로 들어가게 됐거든요. 저는 이걸 진짜 지금까지도 저도 정확히 몰랐는데 왜 이걸 넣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원드라이브를 우리가 쓰면은 거기 안에 우리가 진짜 중요한 거는 직접 설정을 해서 넣으면 되는데, 이거를 이제 거의 윈도우에서 거의 기본으로 잡다 보니까 이제 원드라이브를 쓰는 분들의 용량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들을 그 폴더에 넣으면은 그게 다 공유가 돼버려요. 저는 이런 설정을 왜 기본적으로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EDRW는 제가 테스트 삼아서 저장을 했던 거고요. 이게 지금 다시 껐다 킨 건데 저장이 됐고 인트로 영상도 또 나오지 않고 스킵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상 작동한 건데 원드라이브 설정을 어떻게 하냐면은 보시면 아마 여기에 다 쓰시는 분들 다 있을 것이고 이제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죠. 뭐가 이렇게 있어요. 있는데 설정을 어떻게 하냐면은 설정 들어가세요. 들어가셔서 설정이 있고 계정에 있는데 자동 저장에 있거든요. 여기 중요한 폴더 보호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폴더 업데이트를 누르면은 바탕화면, 사진, 문서, 이게 중요 폴더라고 해서 자기들이, 그러니까 C 드라이브에 있는 걸, 보통 C 드라이브는 용량 때문에 잘 안 잡잖아요. 다른 하드 드라이브에 이렇게 공유를 하게 하는데 이거를 기본으로 다 잡아가지고 이제 문서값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거의 다른 모든 게임도 기본 설정이나 세팅이 다 이 폴더에 들어갔었거든요, 기본적으로. 근데 이게 공유가 되면서 뭐 쓸데없이 이제 뭐 원드라이브 아까 말했듯이 그 용량을 차지할 수도 있고, 뭐 세팅이 뭐 잘 저장이 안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근데 뭐 중요한 것은 사진 같은 거는 뭐 다 한 번에 쓸 수가 있으니까 뭐 좋을 수가 있는데, 바탕화면에 가끔 용량 큰 프로그램을 올려놓는다던가 그러면 그게 다 이제 원드라이브에 공유가 돼 버리니까 상당히 곤란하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바탕화면이랑 문서, 지금 이걸 제가 꺼놓은 거거든요. 예, 클릭 들어오셔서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끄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폴더 선택이 있잖아요. 모르니까 폴더 선택에서도 이거를 체크를 해주세요. 문서랑 바탕화면, 사진까지 뭐 하실 거면은 하시고, 이런 게 용량을 되게 많이 차지하거든요. 문서, 특히 사진 같은 것들. 그래서 원래 저는 이걸 공유를 안 했었는데 기본으로 들어와 있으니까 그냥 별 생각 없이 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이런 문제가 생겼는데, 뭐 원드라이브를 그냥 아예 삭제를 한다던가 아예 꺼버린다던가 굳이 그럴 이유는 없고, 지금 배틀필드 V를 하면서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문서니까 이거 체크 해제, 아이고, 체크 해제를 하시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체크 해제가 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동 저장에 가서서 폴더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체크 해제를 하면 되니까 이런 순서로 하시고 즐기면 되겠네요. 지금 씻지도 않고 왔어요. 이것 때문에 너무 급해가지고 <laughs> 진짜 빡쳐가지고 제가 이 새끼도 이거 어떡하지 하면서 했었는데, 어쨌든 저도 지금 빨리 빨리 설정하고 씻고 와서 <laughs> 게임 해야겠네요. 예, 이따가 게임 계속 하겠습니다.